예, 명절 관계로 많은 성도님들 참여 못했습니다만은 지난달도 우리가 주님의 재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똑같은 본문, 똑같은 이제 내용을 전합니다. 그래서 오늘 드릴 우리가 말씀은 하나님의 나팔소리입니다. 즉 무슨 나팔소리네? 재림의 나팔소리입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솔직히 한번 마음속으로 답을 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재림에 관해서 그렇게 깊이 생각도 안 했을 거예요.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별로 재림에 관계가 없어요. 재림은 세상 끝나는 날이요. 우리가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서 영생 복락을 누리는 최고의 날입니다. 재림이. 재림 신앙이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근데 별 관심들이 없단 말이에요. 그럼 오늘 본문 이제 이십구 절부터 봉독을 했습니다마는 이십칠 절에 보면요. 번개가 동에서 나서 서편까지 번쩍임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자, 번개가 동쪽에서 번쩍하면 서쪽에도 번쩍하죠. 온 세상 사람들이 다 알게 오신다 그 말이에요. 비밀로 오시는 게 아니에요. 번개가 동에서 번쩍하면 서에서도 번쩍이는 거지. 이렇게 우리가 재림의 신앙이 우리 성도들의 신앙에서 절대 필요한 뗄래야 뗄 수 없는 진리입니다. 그런데 거듭 말씀드리자면 재림이라는 관계를 우리가 별로 관심을 가져본 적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어디 우리 장로님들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온 성도들 다 마찬가지예요. 주님이 또 재림, 성경에 재림이 있으니까 재림하시겠지. 번개가 동에서 나서 서에가 서쪽까지 번쩍인 거지. 주님은 비밀이 오시는 게 아니에요. 온 민족이, 세계 민족이 다 보게 오시는 겁니다. 그러면 왜 재림이 우리가 중요할까요? 재림은 세상 끝나는 날이요. 우리가 신천신지인 영원한 천국 가서 영생 복락을 누리는 우리 성도들에게 최고의 복된 날입니다. 성경에 나타난 파수꾼들의 이제 나팔 소리는 지난주에, 지난달에도 제가 했지만 보통 세 가지 성경적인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주님 오실 때는 천군 천사들의 나팔 소리와 함께 오신다 그랬지 조용히 오시는 게 아니에요. 다 알게 오십니다.
그럼 신앙의 깊은 잠에서 깨어 일어나라는 기상의 나팔 소리입니다. 천국천사가 호령과 이제 나팔 소리는 주님 재림할 때 신앙의 잠든 자들 잠에서 깨어나라. 맡은 사명을 수행하기 위해서 준비하라는 경고의 나팔 소리입니다. 도전해오는 원수와 싸우기 위하여 무장하고 전진하라고 하는 이러한 나팔 소리입니다. 분명히 주님 재림할 때는 천군천사들의 나팔 소리가 온 세계 만민이 다 듣게. 주님이 그저 조용히 오시는 주님이 아니에요. 그 다음에 우리가 맡은 사명을 수행하기 위하여 준비하라는 경고의 나팔 소리. 우리 믿는 성도들은 주님이 언제 나팔 소리와 함께 재림할지 몰라도 정신차려 깨어 근신하고 자기 주어진 사명에 최선을 다하라. 그런 뜻입니다. 우리 그저 교회에서 사명을 맡았다, 그저 감당한다, 교회 나온다, 이 정도가 아니에요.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영원한 천국에 가서 사는 사람들 중에도 우리는 신천지인 천국에 가서 삼위 하나님과 영원토록 영생 복락을 하지만 상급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면 상급도 좀 많이 받고 칭찬도 많이 받아야 되지 않겠어요? 자, 우리 예 속담에 예, 이왕이면 뭐라고요? 어, 그래도 그걸 다 아시네. <laughs> 이왕이면 상급도 받자고 말이에요. 칭찬도 받고. 이렇게 재림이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는 맡은 사명을 최선을 다해서 감당하라는 나팔소리요. 도전해오는 원수 마귀에 싸우기 위해서 우리는 무장하고 전진하라는 나팔소리요. 여기서 이제 하늘에서 장차 들려질 하나님의 나팔소리는 어떠한 성격을 지닌 나팔소리일까요? 어떠한 성격을? 방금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것은 말세지 말에 이제 지상에 있는 인간들의 재앙을 내리는 나팔소리입니다. 주님 올 때 세상은 지구상에 아무것도 없이 지구도 멸망해서 다 사라지고 말아요. 우리만 천국 가는 게 아니에요. 지구 자체가 사라지고 맙니다. 지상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이렇게 무서운 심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천국 가서 영생 복을 누리 여러분들 얼마나 복받은 사람들입니까? 우리가 받은 복이 얼마나 귀중하다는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원수 마귀는 호시탐탐 저와 여러분을 꼬꾸라들려고 잠시도 쉬지 않고 우리를 유혹하고 있습니다. 바로 여기서 이기려는 나팔소리요. 말세지 말에 이제 이 지상에 있는 인간들에게 재앙을 내리는 나팔소리 방금 얘기했지만요. 계시록 팔 장 칠 절에 지구상에 있는 인간은 다 재앙을 받아 지구라는 자체가 멸망하고 만다. 그 다음에 인생을 부활시키고 변화시키는 나팔소리라고 고전 십오 장 오십이 절에서 말씀했습니다. 성도들은 공중으로 끌어올리는 나팔소리도 있다고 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육 절로 십칠 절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본문에서 나타난 이 하나님의 나팔소리가 어떠한 사건을 발생시키는지 이 시간 우리가 지난달에도 이게 이제 그 같은 본문 같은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재림에 대해서 생각을 하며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첫째는 예수님 재림하시는 나팔소리라고 그랬죠. 본문의 나팔소리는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소리인데 그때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통곡을 하며, 왜? 지구 자체가 멸망을 받아 없어지니까요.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주님이 구름을 타고 오십니다. 그냥 조용히 왔다 가시는 거 아니에요. 구름을 타고 우리가 다 보게끔요. 여러분들 그거 별로 생각 안 해봤죠? 구름을 타고 우리가 다 보게끔 오십니다. 비밀리 오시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재림의 신앙이 중요한 것을 여러분들 다시 한번 생각합시다. 큰 영광으로 오시는 것을 보리라고 했고, 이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 신학적인 이제 측면에서 몇 가지 말씀을 지난달에 이어서 우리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째 소지로 재림의 의미를 우리가 알아봅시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의 완성입니다. 히브리 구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예수님 재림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구원 사역은 완성됩니다. 주님 재림은 그 다음에는 뭐 지구상에 모든 인류가 다 멸종당하니까 더 이상 믿는 길도 없고 구원의 길도 없단 말이에요. 구원의 완성이에요, 주님의 재림이. 이렇게 재림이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 재림으로 이제 인해서 하나님의 구원 사역은 완성된다고 그랬죠. 재림의 필요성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왜 재림해야 될까요? 약속대로 우리를 천국으로 끌어가시기 위해서. 주님 재림이 없으면 우리는 천국의 영주권에 가서 영생 목록을 누릴 수가 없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재림의 필요성을 우리가 알아보면 하나님의 주권에 근거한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이건 하나님의 주권으로 오시는 거지 우리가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 원한다고 오시는 주님이 아니에요. 성부 하나님의 주권에 의해서 예수님이 재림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성부 하나님의 주권으로 오셨는데 하나님의 예언의 성취입니다. 분명히 주님을 이 땅에 재림시키리라 성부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거든요. 이제 말씀하신 예언이 성취되는 날이 재림의 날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예언의 성취라고 했는데 성경 말씀에 예수님이 재림하신다는 말이 천오백십팔 번이나 나옵니다. 재림이라는 구절이 뭐 열 번, 스무 번이 천오백십팔 번. 재림이 그만큼 우리 성도들에게 중요한 거예요. 천오백 번 이상 신구약에서 재림 구절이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이 약속하셨기 때문에 분명히 재림하시고 요한복음 십사 장 삼 절에서요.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오셔서 우리들을 하늘로 즉 천국으로 데려가시기 위해서라고 방금도 말씀드렸죠. 재림의 그런 확실성을 알아봅시다. 재림하면 꼭 재림하실까요? 근거가 있어야 될 것 아니에요. 확실한. 재림의 확실성은 예수님은 전능하시고 예수님은 진실하시기 때문이에요. 예수님께서 못하시는 게 없죠. 전지전능하세요. 거짓 없는 진실한 주님이라고 말이에요. 우리 믿는 자들이라도 직분자들이라도 거짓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거짓말 평생 안 하고 살아왔나요? 할 수 있어. 한다고 말이에요. 그러나 진실하신 주님은 거짓 없어서 분명히 재림하십니다. 우리가 이 재림의 확신을 가져야 돼요. 예수님은 우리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반드시 재림하십니다. 왜? 사랑하시는 주님. 기독교는 사랑의 종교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그 다음 나머지 성가대요.
독생자를 주셨으니
멸망치 않고. 바로 주님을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보내세요. 우리가 주를 믿는 자는 멸망이 없다고 그랬어요. 여러분들 다, 다 천국에 갈 수 있죠? 그런데 그것만으로 끝나지 않는데 어떤 준비가 더 필요한가 그 말입니다. 독생자를 주신 것을 우리가 사랑하는 창세전에 예정하신 자들을 구원하려고 보내주셨다는 말이에요. 이게 기독교의 이제 근본 교리입니다. 그런데 재림의 확실성을 우리가 이제 방금도 알아보았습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팔소리와 함께 재림하시는데 여기 오는 것을 엘코메논이라는 원문의 뜻은 현재 분사로서 그리스도께서 지금도 오고 계십니다. 현재도 주님은 오고 계시는 거예요. 능력, 두나미스 할 때 심판하기 위해서 오십니다. 자, 우리 믿는 성도들은 영원한 천국으로 데려가기 위해서 오시지만 믿지 않는 자들은 완전히 심판하시는 날입니다. 무서운 날이죠, 믿지 않는 자들은. 그래서 이렇게 어, 이제 성도들에게는 영원한 구원의 완성이요 불신자들은 멸망을 하기 위해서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오히 네크로이스 엔 크리스토라는 말은 그리스도를 믿다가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다가 그리스도를 위해서 죽어 그리스도 안에서 잘 쉬고 있는 자들, 이런 자들을 데리러 오시는 겁니다. 신실한 성도. 그래서 일어남 아나스타시스라고 하는 원문은 부활을 의미합니다. 일어난다는 것은 우리가 부활하는 거예요. 살아서 주님을 맞이하는 자들은 영화로운 몸이 됩니다. 시공간을 초월해서 온 지구상에 있는 성도들이 살아서 주를 맞이하는 자들은 다 이제는 영화로운 몸, 범죄하지 않고 시공간을 초월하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몸으로 살아서 주님의 재림을 맞이하는 자들은 변화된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를 믿다가 이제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다가 그리스도를 위해서 죽은 그리스도 안에 이제 잘 쉬고 있는 성도들, 얼마나 우리가 축복받은 날입니까? 주님 오시는 날. 그런데 거듭 여러분들에게 반문합니다만 재림신앙 별로 관심을 안 가져봤어요. 그렇죠? 솔직한 고백이죠? 아, 주님께서 재림하신다 해서 재림하시겠지. 최고의 날이라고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동에서 번쩍하면은 번개가 서쪽에서 다 본다고 그랬죠. 온 지구상에 있는 인류가 다 복이 오신다는 약속. 구름 속으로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구름 속으로 이제 오신다고 그랬는데 구름들 아래로서 이제 신비한 구름 속에 숨겨 있는 것을 의미하고 공중에서 이제 에이스 아레아라고 하는 말은 공중을 향하여며 이는 감추어진 이제 비밀, 미스터리 이제 우리가 알지 못한 그것이 드러나는 그날입니다. 재림이라는. 그래서 공중으로 끌어올린다 해서 하팔계 소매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우리를 공중으로 끌어올릴까요? 이번엔 천국으로 데려가시려고. 여러분들이 그만큼 복받은 성도들입니다. 근데 이런 복을 구체적으로 몰라서 아직까지는 얼마나 복받은 사람인지를 생각 못한 경우들이 많을 겁니다. 여기 하팔조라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에 의하여 반드시 올라갑니다. 우리는 주님이 구름을 타고 우리가 보게끔 오시고 주님이 우리를 이끌어서 천국으로 데려가십니다. 우리 스스로 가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보게끔. 그래서 주님 오시는 날은 나팔소리와 함께 주님이 오십니다. 여러분들이 다 두 눈으로 보게 돼요. 이미 우리가 죽은 자들은 방금도 얘기했지만은 영원한 몸으로 부활해가지고 주님을 맞이하게 됩니다. 왜? 주님이 우리를 데리러 오시니까 우리는 맞이해야 되겠죠? 그리고 함께 천국으로 들어간다는 말이에요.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 믿고도 복을 받지만은 이게 최고의 복이에요. 최고의 복. 여러분, 주를 영접하기, 영접하는 나팔 소리고 그 다음에 주를 만나기 위해서 주를 만나게 되리니 주의 만남을 위하여서 그리스도 이제 공중에서 만남에 그에 의하여 그를 위하여 만남을 의미한다고 그랬습니다. 두 번째 대지는 인류 역사의 종막을 내리는 나팔소리다. 세상 끝나는 날, 종막이에요. 세상 끝나는 나팔소리. 주님이 오실 때. 방금도 위에서 말씀드렸지만. 그럼 하나님의 나팔소리와 함께 인류의 역사 종부, 종지부 끝나는 그날인데 이 지구촌에 형성된 기성 국가들이 모두 붕괴됩니다. 지구 자체가 멸망해서 없어지는데 미국, 러시아, 중국 존재할 수 있을까요? 세상 완전히 없어요. 지구상에는 아무것도 없다는 말이에요.
다니엘 이 장 사십오 절에 옛날 바벨론을 위시하여 앗수르, 메대, 파사, 로마가 망하듯이 현재 지상의 최고의 강대국도 제한적 없이 사라지고 마는 그날입니다. 최종 심판을 받게 된다고 했습니다. 마태 이십오 장 삼십일 절로 삼십사 절에서 양과 염소를 분별하듯이 신자와 불신자와 의인과 악인을 분별하는 날입니다. 이게 바로 주님 오시는 날이에요. 내가 주를 믿었다 할지라도 방금도 얘기했지만은 제대로 못 믿었으면 천국 간다 할지라도 큰 상급이 없어요. 칭찬이. 그래서 상설바락을 내리시는 심판의 날이요, 모든 인생들의 최후의 결산인 동시에 천국이냐 지옥이냐 하는 최후 운명의 결정의 날입니다. 천국 가느냐 지옥 가느냐. 주님 오시는 날. 마지막 세 번째 대지는 우리 성도들의 승천의 나팔소리였어요. 나팔소리와 함께 주님이 오시는데 우리 성도들을 천국으로 이끌어 가시는 신호탄이에요. 너희들을 내가 천국으로 이끌어가라. 천국으로 데려가는 나팔소리는 그냥 조용히 데려가는 게 아니에요. 여기 하나님의 나팔소리와 함께 성도들은 주님을 맞이해 이 세상을 떠나 천년왕국, 즉 신천신지 천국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천년왕국으로 이제 입성하게 된다는 뜻이고, 하나님의 나팔소리를 들은 죽은 성도들은 부활하고 살아있는 성도들은 방금도 것 같이 변형돼서 영원한 운명으로, 하나님의 나팔소리는 우리 성도들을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곳으로 모두 불러갑니다. 위에서 말씀. 성도는 하나도 빠짐없이 주님이 재림하신 것은 우리를 데려가려고 오신다고 말이에요. 거기서 뒤처지고 누락되는 사람은 없어요. 우리를 데려오시는 겁니다. 제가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칠 절 십팔 절에도 이때에 주님께서 데리고 가는 사람도 있고 그대로 버려두는 사람도 있다고 했습니다. 마태 이십사 장 사십 절로 사십일 절에서 어떠한 자가 주를 맞이한다고 했나요? 그 해답은 마태 이십오 장 일 절로 십삼 절에서 기록되어 있는데, 이는 등에 기름을 준비한 성도들이라. 열 처녀 비유가 있죠. 자, 다섯 처녀는 등에 기름이 없어. 다섯 처녀는 기름을 가득 넣어 가져갔습니다. 밤중이 됐는데도 신약성경에 나타나잖아요. 신랑이 안 와. 지칠 대로 지쳤는데 신랑이 온다는 소리가 났어요.
기름 준비하는 성도들은 처녀들은 맞이할 수 있을까 없을까요? 여기 기름은 진실을 의미하고 우리 성도들의 성령 충만을 의미합니다. 여러분들이 기도 많이 하지만 기도 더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성령 충만으로 기름을 잔뜩 등에다가 준비해야 된다는 그런 사실. 성령 충만. 그래서 등에 기름을 준비해야 된다는 그런 사실입니다. 성령 충만. 기름은 진실을 의미하는 겁니다. 왜? 성령을 의미하는 성령 충만을 받으면 우리가 진실할까 거짓될까요? 성령 충만을 받은 사람은 거짓된 말과 행동 취하지 못합니다. 진실한 성도들이에요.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립니다. 더 많이 기도하시고 성령 충만한 우리 은진교회 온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성령 충만, 말씀 충만, 은혜 충만. 그러므로 경성하여 성령 충만을 힘입어 신앙에 우리가 정조를 잘 지키셔서 맡겨진 사명에 충성을 다하다가 주님을 기쁨으로 맞이하는 우리 온 성도들 됩시다.
아멘.
결론을 맺습니다. 이상 하나님의 나팔소리에 대해서 정리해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나팔소리는 예수님이 재림하시고 인류의 역사의 종말을 의미하고 우리 성도들은 천국으로 입성해서 영원토록 우리가 삼위 하나님과 함께 천국에 사는 날이라 그랬어요. 이게 재림의 날이에요. 여러분, 그러므로 불신자들에게는 무서운 심판의 날입니다. 이 나팔소리는. 우리는 다 하나님께 성령 충만을 힘입어서 말씀 안에서 충성을 다하시다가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려드리며 주님이 언제 오시든지 온 성도가 함께 재림의 주님을 기쁨으로 영접할 수 있는 우리 은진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지난달도 오늘도 같은 본문으로 주님의 재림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가 별로 평소에 재림을 관심을 갖지 않았습니다. 재림의 신앙은 세상 멸망의 날이, 우리는 영원한 천국으로 가서 영생 복락을 누리는 그날이라고 했습니다. 우리 은진교회 성도들이 지금까지 열심으로 주를 섬겼지만 더 열심으로 모이고 더 열심으로 기도하고 더 이제 능력의 종들이 되어서 이 땅에서도 복받는 삶을 살지만 주님 앞에 가서 설 때에 칭찬과 상급도 받아들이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